가평신협이 전국 900여 조합 가운데 경영과 사업평가에서 종합 4위에 오르는 괄목할 만한 성과를 올렸습니다. 신협은 2월 9일 오후 조종중고등학교 운학관에서 열린 제35차 정기총회에서 이 같은 성과를 설명하고 현재 상임이사장을 비상임이사장으로 전환하고 새로이 상임이사 체제를 도입하여 투톱으로 운영키로 했습니다. 따라서 총회는 홍해룡 이사장을 비상임이사장으로 재임하고 새로운 상임이사에는 신협 36년의 경력을 갖고 있는 전 박성재 전무를 선출해 이목을 끌었습니다.
가평신용협동조합 이사장 홍해룡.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차렷 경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산이 762억, 순자본 비율 6%, 요구물 25%, 예대율이 81%, 그리고 조합원 약 5,300명과 이용고객 15,000명이라는 모든 지표의 상위권에서 탄탄하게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 가평신협이 더 열심히 하고 힘찬 도약을 하시라는 의미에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눈부신 도약에는 지난 81년도에 조합원 15명, 출자금 34,000원으로 미약하게 설립된 우리 가평신협 조합원 여러분의 노고와 헌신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했다고 생각됩니다.
기관 간에 서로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가평 신협이 이렇게 우수한 실적을 거두게 된 데에서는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직원과 조합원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조합원들이 편안하게 신협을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